어, 초기에 발견된 일부 유방암은 수술 없이 약물 치료나 국소 치료를 고려할 수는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 수술은 아직까지 여전히 가장 기본적인 치료입니다.
음.
다만 수술 방법은 점점 덜 침습적이고 또 부드럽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유방의 어, 형태를 보존하는 유방 보존술은 종양 그 암의 부위만 딱 절제하고 나머지 유방은 남겨놓아서 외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최근에는 피부 및 유두를 보존하는 절제술도 가능해져서 수술 후에 어, 재건 수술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외형의 복원이 가능합니다.
음.
환자의 건강 상태나 종양의 특성에 따라서 방사선 치료만으로도 충분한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반드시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